현역가왕이 한일가왕전 위한 국가대표 선발전. 논란에도 첫 방송 임박. 최근 엠비엔에서 준비 중인 현역가왕이는 첫 방송을 앞두고 예상치 못한 논란의 중심에 서 있다. 많은 시청자와 팬들은 이 논란의 본질과 이유에 대해 궁금증을 품고 프로그램의 진정성과 공정성에 대한 의문을 제기하고 있다. 과연 무엇이 이 논란을 촉발시켰고 팬들은 어떤 논리를 통해 이 사태를 바라보고 있을까? 한일 수교 육십 주년을 기념하는 이 대형 프로젝트가 성공적으로 자리 잡기 위해서는 무엇이 필요한지 팬들의 목소리를 통해 분석해보자. 논란의 중심에는 가수 박서진과 신유가 있다. 이들이 예선을 거치지 않고 본선에 합류했다는 사실이 알려지면서 팬들 사이에서는 마치 폭풍이 몰아치듯 뜨거운 논쟁이 일어나기 시작했다. 그 이유는 단순히 두 가수가 본선에 진출했기 때문만은 아니다. 팬들이 분노하고 있는 본질은 바로 공정성이라는 프로그램의 근본적인 가치가 흔들렸다는 점이다. 모든 참가자가 동등한 출발점에서 경쟁해야 한다는 원칙은 서바이벌 프로그램의 핵심이다. 그러나 박서진과 신유의 본선 직행은 이러한 원칙에 금이 갔다고 느낀 팬들에게 깊은 실망을 안겼다. 그들에게 있어 이 프로그램은 단순한 오락이 아니라 가수들의 실력과 열정을 통해 성장과 감동을 느끼는 과정이었다. 하지만 본선 직행이라는 특혜는 이 감동을 온전히 느끼지 못하게 하는 방해물로 다가왔다. 더욱이 팬들은 제작진이 설정한 기준에 대한 투명성이 부족하다는 점을 지적하고 있다. 어떤 기준으로 이들이 예선을 거치지 않았는가? 라는 질문은 단순한 호기심을 넘어 제작진이 공정성을 저버리고 인기나 화제성에 의존한 선택을 한 것이 아닌가 하는 의심으로 이어진다. 특히나 공정성과 진정성을 중요시하는 팬들에게 있어 이러한 불투명성은 신뢰를 무너뜨리는 결정적인 계기가 된다. 팬들 사이에서는 다양한 감정이 공존하고 있다. 누군가는 두 가수의 실력이 이미 입증되었으니 본선 직행이 타당하다고 옹호하는 반면 또 다른 누군가는 실력은 예선에서도 증명될 수 있었다. 과정 없이 결과만 주어진다면 그것은 진정한 경쟁이 아니다라며 강하게 반박한다. 이러한 논란은 단순한 의견 충돌이 아닌 각자가 프로그램에 거는 기대와 열망의 차이에서 비롯된 것이기에 더욱 뜨겁게 번지고 있다. 결국 이 논란은 단순히 두 가수의 본선 직행을 넘어서 프로그램의 정체성과 팬들과의 신뢰 관계에 대한 근본적인 질문을 던지고 있다. 현역가왕이가 과연 이 도전 속에서 어떤 답을 내놓을지 팬들의 시선은 더욱 날카롭게 집중되고 있다.
특히 서바이벌 프로그램의 묘미는 예선부터 시작되는 치열한 경쟁이다. 그러나 예선 없이 본선에 직행한 두 가수의 사례는 프로그램의 정체성을 훼손할 수 있다는 우려로 이어졌다. 일부 팬들은 이들이 실제 실력으로 본선에 오를 자격이 있는지 검증되지 않았다는 비판을 쏟아내며 형평성의 부족함을 이유로 들고 있다. 논란을 더욱 키운 것은 본선 진행 과정에서 일부 스포일러가 유출되었다는 점이다. 팬들 사이에서는 스포일러가 이미 재미를 반감시키고 있다는 의견이 팽배하다. 경쟁의 결과가 방송 전에 알려진다는 것은 단순한 정보 유출 이상의 문제를 야기한다. 이는 시청자와 팬들이 느껴야 할 긴장감과 흥미를 약화시키고 프로그램의 신뢰도를 떨어뜨릴 수 있다. 스포일러는 프로그램 제작 과정의 관리 부족으로 해석되며 이러한 상황은 제작진의 의도나 기획 능력을 의심하게 만들었다. 일부 팬들은 공정성과 형평성을 확보하려는 노력은 충분히 했지만 관리 부분에서 아쉬움이 남는다고 지적하며 앞으로 더 철저한 준비가 필요하다고 주장하고 있다. 국가대표 선발의 상징성. 현역가왕이는 단순한 음악 프로그램이 아니다. 한일 수교 육십 주년을 기념하는 국가대표 선발전이라는 점에서 많은 팬들은 이를 한국 음악을 세계에 알리는 기회로 보고 있다. 이런 의미에서 프로그램의 모든 과정이 공정하고 투명해야 한다는 목소리가 나오는 것이다. 케이팝과 케이트로트의 융합. 케이팝이 전 세계적으로 인기를 끌고 있는 상황에서 케이트로트 역시 새로운 방향성을 모색하고 있다. 현역가왕이는 케이트로트의 세계화를 위한 중요한 무대가 될 수 있다. 따라서 팬들은 이 프로그램이 성공적으로 자리 잡기를 바란다고 강조하며 제작진의 결정을 더 면밀히 검토하는 경향을 보인다. 팬들의 감정적 연결. 경쟁 프로그램에서의 진정성과 공정성은 팬들과의 신뢰 관계를 유지하는 핵심이다. 팬들은 자신이 응원하는 가수들이 정당한 과정을 통해 성공하는 모습을 보며 함께 기뻐하고자 한다. 이러한 감정적 연결이 흔들릴 때 팬들의 비판은 더욱 강해진다. 참가 가수들의 실력 논란과는 별개로 이번 프로그램에 출연하는 가수들의 라인업은 매우 강력하다. 팬들은 이들의 무대를 통해 다시 한번 한국 음악의 진수를 느끼고 싶어 한다. 새로운 형식의 재미. 제작진이 논란을 통해 얻은 피드백을 바탕으로 프로그램의 재미와 긴장감을 한층 더 끌어올릴 것이라는 기대감도 크다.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음악가 탄생. 한일가왕전이라는 대회를 통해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최고의 가수들이 탄생할 것이라는 점에서 팬들은 이 프로그램의 궁극적인 목표를 응원하고 있다.
현역가왕이는 이제 막 첫발을 내디디려 하고 있다. 논란 속에서도 팬들은 이 프로그램이 성공적으로 자리 잡기를 진심으로 바라고 있다. 그러나 이를 위해서는 제작진이 팬들의 의견에 귀 기울이고 공정성과 형평성을 강화하는 노력이 필요하다. 또한 앞으로의 방송 과정에서 스포일러 방지와 명확한 규칙 설정이 중요하다는 점은 이번 논란이 남긴 교훈이다. 팬들은 논란은 시작에 불과하다. 이를 통해 프로그램이 더욱 견고해질 기회로 삼길 바란다고 목소리를 모으고 있다. 결론적으로 현역가왕이는 논란 속에서도 많은 팬들의 기대를 받고 있다. 공정성과 재미를 모두 잡기 위한 제작진의 노력이 빛을 발할 수 있을지, 그리고 대한민국을 대표할 최고의 가수를 선발하는 과정이 얼마나 공정하고 흥미롭게 펼쳐질지 첫 방송이 더욱 기다려진다. 현역가왕이는 첫 방송을 앞두고 논란에도 불구하고 팬들과 일부 언론에서 긍정적인 평가와 기대를 받고 있다. 팬들은 프로그램의 독창적인 기획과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최정상급 가수들이 모인다는 점에서 이 프로그램이 주목받을 만하다고 강조하고 있다. 다음은 팬들과 언론에서 나온 주요 긍정적 반응들이다. 한 팬은 이 프로그램은 단순한 경쟁을 넘어 K-트로트와 K-팝의 위상을 세계적으로 알릴 기회라며 국가대표라는 상징성 자체가 자랑스럽다고 말했다. 언론에서도 한일가왕전을 위한 대표 선발이라는 콘셉트는 매우 신선하다. 한국 음악의 다양성과 깊이를 보여줄 기회가 될 것이라고 호평했다. 프로그램의 가장 큰 강점 중 하나는 출연진이다. 박서진, 신유를 포함한 참가자들이 이미 각자의 영역에서 뛰어난 실력을 입증한 스타들이라는 점에서 팬들은 이들의 무대를 손꼽아 기다리고 있다. 현역가왕이는 기존의 서바이벌 프로그램과 차별화된 독특한 포맷으로 주목받고 있다. 팬들은 형식 자체가 새롭고 흥미롭다며 이 프로그램이 기존의 서바이벌 프로그램에서 벗어나 더 큰 재미를 선사할 것이라고 기대하고 있다. 국가대표를 선발한다는 콘셉트가 단순히 경쟁을 넘어 한국 음악의 자부심을 담고 있다. 다른 서바이벌과는 확실히 다를 것 같다. 대형 무대와 치열한 경쟁 속에서 감동과 흥미를 모두 느낄 수 있을 것 같아 꼭 본방사수할 예정이라는 반응도 이어졌다. 프로그램 제작진이 공정성과 형평성을 보장하며 시청자들에게 재미를 선사하겠다고 밝힌 점도 긍정적인 반응을 이끌어냈다. 팬들은 제작진이 논란에도 불구하고 프로그램의 완성도를 높이기 위해 노력하고 있다는 점에 공감하며 응원의 메시지를 전했다.
팬들과 언론 모두 현역가왕이가 단순한 국내 방송이 아니라 한국 음악의 우수성을 세계에 알릴 중요한 기회가 될 수 있다고 입을 모으고 있다. 트로트와 케이팝의 융합으로 한일가 왕전을 펼친다는 기획은 매우 인상적이다. 한국 음악의 깊이와 다양성을 보여주는 무대가 될 것이라는 평가가 많다. 한국 음악의 저력을 확인할 수 있는 프로그램이 될 것 같다. 단순히 논란으로 평가하기엔 너무 큰 가능성을 가진 프로그램이라고 언론에서도 호평했다. 결론. 현역가왕이는 논란에도 불구하고 독창적인 기획, 화려한 출연진, 그리고 프로그램이 가진 상징성으로 인해 여전히 많은 기대와 응원을 받고 있다. 팬들과 언론은 이 프로그램이 한국 음악을 세계에 알리고 대한민국을 대표할 최고의 가수를 선발하는 과정에서 공정성과 재미를 모두 갖춘 명품 프로그램으로 자리 잡기를 희망하고 있다.